어, 사회복지과는 이천십 년에 어, 신설된 학과입니다. 사회복지 어, 기관의 직무 분석과 엔씨에스에 기반해서 어, 교육과정을 만들어서 사회복지기관 및 어, 아동복지시설 그리고 노인복지시설에 취업시킬 수 있도록 배출하는 어, 그런 좌표 아래 어, 교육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 학년 때는 사회복지사에게 필요한 기초적인 지식을 중심으로 해서 교육과정을 만듭니다. 그래서 사회복지사 자격에 필요한 열네 개 과목의 가장 기초점이 되는 과목들을 주로 가르치고요. 그리고 이 학년 때는 실습과 관계되는 어, 교육 장면에서의 응용에 필요한 과목들을 주로 중심으로 해서 어, 가르쳐서 사회복지사에게 필요한 기본적인 어, 요양과 역량들을 갖추는데 어, 교육에 어, 초점을 맞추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이번에 심화과정이라고 해서 학사학위가 나오거든요. 이 년을 실무 경험도 하고 이론 공부도 하고 나서 더 공부하고 싶어질 때는 심화과정을 선택하고 싶어서 특별히 경복대학교를 재학하게 되었습니다.
뭐 다른 학생들도 물론 만족감은 크겠지만 저는 좀 남다른 만족감이 굉장히 크거든요. 사회복지 쪽을 공부하시는 교수님들은 뭔가 남다른 사랑? 그런 게 좀 밑바탕에 깔려있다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감동 아닌 감동 정말 많이 받았거든요. 일 학기 때는 저희가 뭐 행정 쪽으로 필요한 부분, 그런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많이 배웠고요. 이 학년 때는 현장 실습 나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론으로는 배울 수 없는 그런 직접 체험하지 않고서는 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기관 실습을 통해서 직접 체험하고 마음으로 느끼고 실습 위주로 하는 이런 공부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 경복대학의 특징은 한번 학교에 들어오면 학생들을 지도교수가 입학부터 교육, 실습, 취업까지 책임지는 평생 지도교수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 특히 이제 사회복지과는 학생들의 관심 분야별로 나눠서 지도교수가 그 분야에 집중적인 정보 제공, 실습처 알선, 취업까지 연결시켜 나가는 취업 멘토링 제도까지 곁들여서 이런 책임 지도교수 제도를 보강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입학을 하게 되면 직무 적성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학생이 거기에 관련돼서 여러 가지 적성에 맞는 사회복지 분야의 목표를 설정을 해주게 돼요. 겨울방학 정도 되면 취업 캠프 같은 것들을 해서 현장 실습이나 현장 체험 이런 것들을 인사 담당자 선생님들과 함께 어, 소통하고 교감하고 힐링을 하고 이러면서 복지 분야에 대한 지식도 넓히고, 이 학기 하반기 정도 되면은 여기저기서 이제 취업에 대한 콜이 와요. 오게 되면 교수님들이 함께 면접 동행을 해서 이 학생은 어떤 것들을 잘하고 있다, 어떤 것들이 부족하다 같이 논의를 해서 거기에 맞는 음, 취업이 될 수 있도록 하는 역할까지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교수진 대부분의 분들은 어, 실제 현장의 기관장이시거나 또는 그런 기관을 운영해 보셨던 경험을 가지신 분들이 대부분 어, 교수로 와 계십니다. 저희들 초빙하는 교수님 대부분은 다 현직에서 최소한 십 년에서부터 많게는 이십오 년 이상의 경력, 현장 경험을 지니신 분들로서 위촉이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사회복지과는 크게 두 분야, 아동복지와 노인복지에 초점을 맞춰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아동복지는 지역아동센터, 그 다음에 노인복지는 뭐 장기요양기관, 사회복지기관에 산학협력을 맺어서 학생들의 취업의 기회나 실습의 기회를 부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실습을 지역아동센터로 나갔고요. 이번 실습을 통해서 복지사가 가지는 사명감도 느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이 저한테 작용을 많이 해서 더 확고하게 제 꿈을 이룰 수 있게 된 계기 같았어요.
실제로 가서 하다 보니 어, 사회복지사로서 지역아동센터에서 원하는 사회복지사의 자세나 자질이 무엇인지 충분히 배울 수 있었던 기회가 되었던 것만 같아요. 저희가 실무 경험도 충분히 쌓을 수 있게 되지만 어, 또 하나 취업으로도 바로 연계가 될 수 있어서 충분히 취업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사회복지학과다 보니까 저희는 신봉사라고 해서 봉사 동아리가 가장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고요. 그 안에 십 대지기라고 해서 초록우산과 저희가 함께 연계해서 어, 주간에는 이제 보통 봉사 동아리처럼 봉사 이렇게 활동을 하고요. 야간에 그 비행 청소년들 위주로 그 친구들이 이제 선도하는 활동을 하는데요.
저는 자격증 동아리를 교수님하고 같이 추진을 했거든요. 근데 여러 가지 정보를 하나 알게 되면 그걸 모두 다 같이 공유하는 형식으로 해서 지금 아까 말씀하셨던 그런 자격증들 다 같이 습득하고 다 같이 진행하면서 정보 공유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이번에 방과후 지도사 자격증과 뭐 종이접기 자격증을 같이 취득을 하는 데 있어서 거의 모든 학생이 다 취득을 했거든요.
아, 이런 학교에서 배운 이론을 현장에서 이렇게 쓰는구나, 이런 프로그램을 사용하는구나를 직접 볼 수 있으니까 왜 배우는지 알죠. 네, 그게 어떻게 생각하면 진정한 교육이 아닌가 싶어서 저희는 동아리 점점 늘려가고 있는 추세예요.
우리 사회복지과에 들어오시면 사회복지사와 건강가정사 자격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아원 아니면 지역아동센터, 청소년 수련관, 그리고 요즘 가장 문제가 되는 노인분들의 모든 시설, 그리고 가장 요즘 선호하는 엔지오 단체에 저희 사회복지사들이 다 필요합니다.
전문적인 약간 실제적으로 할 수 있는 어떤 일을 하고 뭐 이런 분야가 있는데 이런 일을 한다라고 이제 좀 체계적으로 많이 가르쳐 주셨어요. 조금 더 개개인을 신경 많이 써주고 또 다양한 분야로 나갈 수 있게 조금 경험을 많이 시켜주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향후에도 복지에 대한 정부의 관심이나 복지 시장에 대한 그 규모 성장은 상당히 가파르게 어, 커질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합니다. 따라서 그 복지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되는 사회복지사를 어, 양산해내는 사회복지과는 어, 미래 비전이 상당히 밝다고 볼 수 있고, 타인에게 또는 상대에게 따뜻함을 줄 수 있는 이런 직업에 관심을 가지시고 도전해 보신다 그러면 향후 먼 미래에도 가장 자랑스러우면서도 어, 모범적인 이런 직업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앞으로 많은 지원하시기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론 쪽에서도 강점을 가진 전문적인 사회복지사가 되고 싶고, 저는 사회에 진출하였을 때 노인복지 요양원 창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좀 더 아동들과 청소년들에게 좋은 사회를 만드는 데 한 한 보탬이 되고 싶습니다.
사회복지사의 손길은 어느 부분에서도 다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제, 어, 저를 사랑해주고 제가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센터를 하나 설립하고 싶은 게 제 꿈이에요.